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조유리입니다. 어, 오늘 봤던 사람들이 되게 다시 많이 같이 넘어오신 것 같은데 오늘 계셨던 분? 아, 거의 대부분이 계셨군요. 오늘 음악 중심 세트 너무 예쁘지 않았나요? 그쵸. 저도 무대 밑에서 보면서 어, 저 세트가 내 세트라고? 너무 예쁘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또 반응들 보니까 되게 만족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만든 세트도 아니지만 기분이 제가 다 뿌듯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해 주셔서 다행이에요. 그리고 그 첫째 날에 제가 마음에 든다고 했었던 그 옷이 사실 오늘 입은 이 옷이거든요. 좀 어떤가요? 어그가 너무 따뜻해서 신발은 좀 바뀌었지만 <laughs> 네, 그 어그 부츠까지 해서 딱 완성되는 그런 룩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자랑을 했었는데 뭐 예쁘다고 해주시니 또 감사합니다. 내일 스타일리스트 선생님께 꼭 전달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팬싸인회 시작해 볼게요. 음, 너무 머리띠가 귀여운 것 같아. 아, 그리고 맞아. 오늘 여기 수학 선생님이 두 분이 나오셨어요. 약간 이과분들이 나를 좋아하시나? 아니, 여기 수학 선생님 또 한 분 계시고 여기도 수학 선생님 또 한 분 계셔가지고 되게 신기했는데 <laughs> 어, 수학 선생님이 두 분이나 계시다니. 그래서 이런 것도 주셨어요. <laughs> 그 잠깐 봤는데 한 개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알려드릴까요? 했는데 괜찮다고 그랬어요. <laughs> 근데 너무 어려운 거야. 함수의 극한? 어, 그래서 아니 걔가 뭐 극한의 상황도 있어? 약간 이렇게 <laughs> 그건 아니겠지만 그렇게 생각했는데 내가 들어본 적도 없는 얘긴 거예요. 그래서 몇 학년 수학이냐고 물어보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이라고 하셨나?
네.
그래서 좀 다행이었어요. 아, 그거 중학교 일 학년 이렇게 하면은 헉, 나도 학교 나왔으니까 약간 좀 자존심 상할 뻔했는데 그래도 고등학교 이 학년이라고 해주셔서 좀, 좀 다행이었어요. 잠시만요. 아, 그리고 또 맞아. 오늘 할 얘기가 좀 있었는데 오늘 이제 사녹에도 참석해주셨던 분들께서 내가 사녹하면서 기침을 너무 많이 해서 혹시 감기 걸렸냐고, 그리고 오늘 인터뷰에서도 아, 감기랑 이제 안녕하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 혹시 감기 걸렸냐고 되게 걱정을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감기에 걸린 것이 아니라 그 비눗방울이 오늘 무대 효과로 리허설 때 나왔었어요. 근데 제가 호흡을 잘못 마셔서 그 약간 매운 공기를 먹어버린 거야. 약간 비누 공기라고 해야 할까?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비눗방울이 많았으니까 이제 그 공기에 비눗물이 이렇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이렇게 아, 막 노래하다가 헉! 근데 이렇게 먹은 거야. 그래서 그 뒤로 오늘 점심까지도 계속 목이 엄청 칼칼하고 가렵고 그랬는데 그것 때문에 기침을 좀 했던 것이지 감기에 걸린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서 그거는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 그렇게 해서 이제 너무 아쉬웠어. 비눗방울 너무 예쁘게 준비해 주셨는데 그 효과를 그 뒤에 이제 말씀드렸더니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빼주셔서 너무 감사하면서도 아, 너무 아쉬움이 있었어요. 비눗방울이 그림이 참 예뻤는데 이렇게 녹화를 하지 못해서 아쉬웠다. 네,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어요. 비눗방울까지 있었으면 어, 너무 예뻤을 텐데. 그래서 오늘 이제 무대 보면서도 아, 그게 계속 아쉽더라고. 그래서 음, 그런 게 있었어요. 아이고. 나야 뭐 안경은 뭘 써도 어울리니까 자신감이 있지. 응. 이건 진짜 하나도 모르겠잖아. 뭐라고 하는 건지. 그래서 가자마자 수업해, 수업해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여기 막 이렇게 공부도 해놓으셨어.
나는 수학과는 거리가 정말 멀었던 사람이었어서 정말 아무런 감흥이 없다. 이 안에 글들을 봐도. 아무튼 그러네요. 오늘도 큐 앤 에이 혹시 궁금한 게 있다면, 어? 뭐 바로 그렇게 손을 확 드셨는데 도대체 뭐가 그렇게까지 궁금하셨는지 저도 궁금해요.
아니, 본방 때 이제 춤도 없고 그냥 올라가서 서 있어야 되잖아.
아, 진짜 뻘쭘해서 죽을 것 같아.
기분 어떤지 너무 궁금해.
아, 나의 기분?
응.
들어가기 전에 일단 계속 피디님들한테 여쭤봐. 저 올라가서 뭐 해야 돼요? 이러면 아, 그 일절 하시고 그냥 이렇게 인사 나누시고 내려오시면 된다고. 그래서 좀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좀 편안한 마음으로 갔다 오기는 해요. 뭔가 막 무대에 퍼포먼스를 보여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 아무도 안 계시니까 가셔서 인사 나누고 이렇게 편하게 하시고 오시면 된다고 해주셔서 좀 편한 마음으로 올라가서 그래도 하고 오는데, 그 다른 팬분들도 되게 반응도 잘 해주시고 막 앞에서 막 뭐 물어보시는 팬분도 계시고 그래서 생각보다는 뻘쭘하지 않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어, 나 아무도 없는데 올라가서 뭐 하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생각보다 하고 오니까 또 괜찮긴 하다 생각한 됩니다. 맞아, 하고 오니까 괜찮아. 네?
그리고 혹시 목걸이가 아까 사녹 때 궁금했는데 사, 샤인머스켓 같아서 그런데 뭔지 혹시 정확하게.
아, 이거요?
예, 뭔가 샤인머스켓 같아서.
이거, 아, 근데 저도 맞아. 나도 청포도 같다고 느꼈는데 아마 샤인머스켓은 아니고 <laughs> 아마 그냥 색깔만 이런 그냥 구슬이에요.
아.
너무 예쁘죠? 귀여운 목걸이에요. 오늘의 포인트가 되는 목걸이. 음. 네?
그 나띠님이 언급하신 건데 그 햄북이 그걸로 따라했었다고 혹시 보여줄 수 있어요?
나띠가 안 좋아할 것 같아. 근데 놀렸을 때 막 내가 언제 그렇게 했어? 아니 이렇게 막 하더니 자기가 자기 영상 보니까 아, 비슷하네 하고 인정했는데 약간 뭐 이런 식 방금 했던 것처럼 따라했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오래돼서 기억도 안 나. 그냥 그 대사까지 외워서 나띠 따라했었거든요. 햄부기 햄부르 내가 뭐라는 거야. 아 진짜 모르겠어. 아, 막 이렇게 <laughs> 하는 걸 따라했었는데 나띠한테 막 야, 너 그때 왜 이렇게 어, 귀엽게 너 귀엽게 하더라? 막 이렇게 했는데 나띠가 내가 언제 그랬어? 막 이랬던 기억이. 근데 약간 대사가 지금 기억이 안 나서 제대로 못하겠다. 나띠한테는 제대로 보여줬어요. 뭐든 놀릴 땐 제대로 해야 되거든요.
혹시 생방에서 글래시 찾는 팁 있어요? 다른 팬들이랑 같이
글래시 찾는 재미가 있냐고요?
찾는 팁이 있냐고.
아, 팁. 내 응원봉.
그거 다른 거랑 잘 구별돼요?
구별 잘 되고 색도 좀 다른 팀 응원봉이랑 달라서 구별 잘 되고, 그리고 대부분 글래시들이 좀 모여 있으니까 그래서 더 구별 잘 되고. 아, 근데 그리고 내가 나왔을 때 응원봉을 엄청나게 흔들기 때문에 아, 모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발광력 좋다라고 생각했었어요.
혹시 역조공 강아지 누구 아이디어예요?
역조공 강아지는 <laughs> 제 고개 돌리시는 분들의 아이디어일 것입니다. <laughs> 네, 팬마케팅 팀 언니들이 너무 이쁘게 잘 해주셨죠? 또 궁금한 거 있는 사람? 어, 네.
네. 어, 저요.
네.
이제 연차가 좀 되잖아요. 연차 대기실 가면은 인사 많이 받으시나요?
<laughs> 뭐 별걸 다 궁금해하시네요. <laughs> 아, 아, 그쵸. 이렇게 와주는 너무 감사한 친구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그럼요. 그리고 오가다 오고 가며 많이 인사 나누고 이야기도 나누고 이렇게 합니다. 네?
오늘은 챌린지 찍은 오늘
어, 챌린지 찍었냐고요? 오늘 한 개 찍었어요. 아, 근데 춤을 막 춘, 많이 춘 이런 챌린지는 아닌데, 아, 제 챌린지요?
아.
아, 그런 건 아닌데 하나 찍었어요. 끝났군요. 어, 네.
어제 어, 유명한 포즈를 배웠다라고 생- 말했잖아요. 오늘은 다른 새로운 포즈 있어요, 없어요?
뭐 알려주실래요? <laughs>
어, 새로운지 모르겠지만 마근빵.
아, 아, 이거, 이거 알지. 이렇게. 근데 이거 보통 남이 해주는 거 아니야? 내가 직접 하는 거 아니지 않아요? 그치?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좀 기괴하네. <laughs> 근데 이거 직접 혼자서도 하나?
아,
근데 나 항상 궁금했어요. 아궁빵이 뭐예요?
아기 궁뎅이.
네.
아기 궁뎅이 빵?
아기 궁뎅이. 음.
오.
그런 빵이 있어요?
아기 궁뎅이 모양이라고.
아, 내 얼굴이?
어. 아니, 그 빵이 빵이 빵이.
아, 그 빵이?
어.
그 아기 궁뎅이 빵을 내가 닮은, 이게 하는 사람이 닮아서 아궁빵. 되게 귀여운 이름이.
예.
그리고 나 또 궁금한 거 있어. 그 뭐 하, 하룰루랄라? 그게 뭐야? 하룰루랄라?
하룰라라.
하룰나라.
하룰라.
하룰라라? 그게 뭐예요?
하늘나라 간다고.
하늘나라.
하늘나라를 장난으로 하룰라라라고 부르는 거.
그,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좋아서 하늘나라 간다고. 너무 좋아서 천국 천국 간다는 하늘나라.
옥황상제를 만날 정도로 너무 좋아서? 아, 하룰라. 아, 그러면은 하늘나라를 하늘나라라고 하면 너무 직접적이니까 하룰랄라 이렇게 바꾼 거구나.
그러니까 어.
어, 나는 막 엄청나게 막 신이 나는 건가? 이렇게 <laughs> 생각했네. 막 룰루랄라? 뭐 이런 건 줄 알았어. 그렇구나. 나 또 알려줘. 그런 것 좀 많이.
저숙나라도 있고 저숙나라.
저승랄라?
저숙나라.
저승라라? 슬프다. 그 정도로 좋지 않아도 돼. <laughs> 그 마음이 정말 고마운 마음이네. <laughs> 아, 근데 꽤나 자극적인 단어였다. 몰랐어. 자, 이제 없죠? 어? 네?
유리 오늘 저녁 뭐 먹을 거야?
아, 저녁. 아, 근데 사실 오늘 저녁 아직 생각 안 했는데.
삼겹살.
아, 그러니까 오늘 케이터링 메뉴가 있는데 내가 오자마자 바로 와서 못 봤는데 씻고 바로 오느라 못 봤는데 아마 준비해주신 메뉴가 있어서 그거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 아무거나 준비해달라고 내가 말씀드려서 다 좋아요. 네?
그 어제 뮤직뱅크 촬영할 때 마지막에 폭죽 터졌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뮤- 그 영상 보니까 중간에 움찔하는 게 있던데 그게 놀란 건지 아니면은 사전에 계획이 없던 건지.
음, 음. 아,
예.
그거는 아, 폭죽은 항상 터지는데 그 폭죽 터지는 타이밍을 항상 모르기 때문에, 왜냐면 그 전에 막 어, 일, 이, 삼, 빵 이런 게 아니어서 그래서 그건 정말 놀란 거.
아,
항상 전주를 많이 샀지만서도 항상 놀라요. 그 타이밍을 정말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놀랍니다. 오늘도 놀란 것 같아.
앵카 무대할 때 마지막에 노란색 나비 터진 줄 이렇게 떨어졌는데 쳐다보면서 노래했잖아요. 그러면 노래하는 거 보면서 이렇게 우리 알고 노란색 나비 떨어진 거예요?
아, 나빈 줄은 나중에 끝나고, 아, 무대 하나 끝나고 알았고, 그 터질 때는 나비인 줄 몰랐어요. 그냥 막 와, 콘페티도 막 와, 이쁘네 막 이러면서 했던 것 같은데. 근데 끝나고 이제 그 무대 끝나고 내려가면서 어, 나비 모양이었네? 진짜 귀엽다. 이렇게 생각했다. 그렇습니다. 네.
오늘도 엔딩 때 비비지 선배님들이 다가와 주셨나요?
어, 뭐라고요?
오늘도 엔딩 할 때 비비지 선배님들이 다가와 주셨나요?
어, 오늘은 제가 다가갔어요. 근데 저희가 항상 비슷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만나요. 그 엘리베이터 탈 때도 그렇고 이게 나가는 길에도 항상 만나고 그래서 항상 같이 있습니다. 예. 어? 네. 오늘 이렇게 오늘도 팬싸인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아주 재밌는 질문들을 많이 해주셔서 <laughs> 재밌게 또 큐 앤 에이 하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또 흘렀네요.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다음 팬싸도 꼭 와주세요, 여러분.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포토타임 해주세요. 포토타임.
포토타임?
네.
아, 뭐를 할까? 체리피트 해주면 안 돼? 체리피트?
고양이 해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조심히 귀가하세요. 그리고 밥 안 챙겨 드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도. 아, 맞아. 오늘 좀 일찍 시작해서 그럴 거야. 오늘 곡 끝나고 밥 든든하게 챙겨 드시고 절대 글래시는 밥 굶지 마세요. 알겠죠?
네.
네.
절대 끼니 거르지 마세요. 알겠죠?
네.
유리도 게장 많이 먹어.
게장이요? 열심히 먹어야죠. 근데 요즘, 요즘 좀 안 먹어요.
오.
배탈 날까봐.
오.
유리야, 그 뒤돌아보는 거 한 번만 해줘. 그럼 저희는 또 만납시다. 고생했어. 안녕.
안녕.
나중에 영통 팬사도 있는 사람. 아, 영통 팬사 때도 만나요, 그러면. 안녕.